안녕하세요. 네, 우리 야생주식 구독자 여러분들, 진짜 한 20명인가? 한번 볼까요? 네, 20분. 진짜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진짜로 사랑해요, 20명. 진짜로 우리 식구가 되어버렸습니다. 진짜 뿌듯합니다. 참고로 여러분, 이 보실 때 요거 꼭 한번 보세요, 여러분. 요거, 여러분 제가 이런 식으로 공부시켜드리는 그런 영상 중간중간에 올리니까 요런 거 보고 좀 공부도 하시고 여러분, 그러면 억수로 좋습니다. 아시겠죠? 어쨌든 우리 20분 반가워요. 진짜 사랑합니다, 우리 식구분들. 자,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반가워요. 자, 일단 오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 친구 좀 관심있게 한번 보시라고 또 들고 왔습니다. 요거 제가 왜 들고 왔냐면 최대한 여러분 빠르게 빠르게 얘기를 해볼게요. 여러분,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왜 봐야 되냐면 우리 주말에 이거 여러분 다들 보셨죠? 이거 엄청난 이슈였죠. 자, 이게 이거 여러분 이 중간 일시정지 이게 제일 중요해요. 왜냐면 지금 총 스쳐갔어요. 총 스쳐갔는데 다행히 안 돌아가셨죠. 그래요. 예, 이 할아버지 살았습니다. 근데 이 트럼프 할아버지가 살면서 중간에 이 살아나니까 총 맞고도 살아나면서 여기 주먹을 지켜 세우고 파이트 파이트 이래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뒤에 있는 미국인들이 어떻게 됐습니까? 와, 가슴이 막 뜨거워져가지고 진짜 난리가 난 거예요. 이러니까 이런 영웅, 투사, 이런 용사의 이미지가 각인되면서 지금 차기 미 대선 후보였다가 솔직히 뭐 차기 대통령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바이든과는 굉장히 비교되는 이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바이든 할배 같은 경우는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지금 노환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지지자들도 고개를 돌리는 판국인데, 트럼프 씨 우리 이 할배는 솔직히 4살 차이밖에 안 나거든요. 근데 이 완전 영웅이 됐어요. 영웅이. 그러니까 여러분 이 차기 대선 후보 진짜 차기 대통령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지지율 오르니까. 그러면 여러분 이분이 이 할배가 대통령 되면 뭐가 문제입니까 여러분? 자, 공약 볼게요. 자, 동맹 비용 역할 압박, 이게 문제예요. 이게 우리나라랑 여러분 이 공화당이다 보니까 이 되면은 사실 미국이 그러니까 항상 먼저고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. 하지만 어쨌든 그게 제일 유독 심한 게 우리 트럼프 할배예요. 그러니까 이 진짜로 우리 항상 미국이 먼저고 우리나라 사람이 먼저고 우리가 최고다 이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결론은 이렇게 만약 당선이 되면 이게 문제죠, 여러분. 자, 우리나라 66%가 핵무장 찬성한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핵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. 왜냐면 트럼프 할배가 이 대통령이 돼버리면 사실상 옛날에 북한이랑도 좀 이제 약간 좀 친하게 지내려고 하는 것도 있었잖아요. 예, 아실 겁니다. 북미 정상회담 2022년에 있었죠. 네, 19년도에도 있었고, 어쨌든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조금 보세요. 주한미군 주둔보다 핵무기 보유 선택. 그러니까 이분이 옛날에 맨 처음에 대통령 할 때 이 할배가 뭐라고 했습니까? 대한민국에 있는 주한미군 철수해야 된다 이랬어요. 진짜로 철수해야 된다. 왜 돈 이거 받아가면서 우리나라 그 왜 그거 해주고 있냐 이거예요. 약간 사업가의 어떤 할배다 보니까 그런 이제 마음도 있습니다.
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건 나중에는 결국 뭡니까? 방위비가 올라갔죠. 방위비가 올라갔습니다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 핵무장 찬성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여러분 뭡니까? 즉 방산주를 봐야 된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거 무조건 관심 종목에 넣어놔야 돼요. 오늘 고가인데 이거 고점인데 관심 있게 보기에는 너무 늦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? 이렇게 말씀 아니에요 족장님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이거 괜찮아요. 더 봐야 됩니다. 왜? 더 갈 수 있으니까. 우리가 먹을 수 있을 때는 당연히 먹어야 됩니다. 진짜로. 밥을 차려줬는데 그걸 뒤엎을 수는 없는 거예요. 이거는 지금 먹으라고 대놓고 준 거기 때문에 오히려 요거는 한번 관심 있게 봐야 된다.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 아시겠죠? 하여튼 또 이렇게 말씀드리고 전 또 가볼게요, 여러분. 또 이 우리 야생 같은 주식시장에서 제가 또 족장으로서 어떤 사냥감이 있는지 또 찾으러 떠나보겠습니다, 여러분. 하여튼 갈게요.